여보세요?
51가.
아, 네, 여보세요?
혹시 아까 오버워치 하시는 분이세요?
네.
뽕 올라가. 뭐 2차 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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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let's go.
오연태라고?
하나 하나.
야, 뭔데?
왼쪽.
뭐야? 힐러 쪽에. 아,
고고고고고고.
나 오버워치 왜 자꾸 튕기냐 이거?
고고.
아, 쏘리 쏘리. 컴퓨터 튕겼어 갑자기.
아, 방벽 먹었네.
표님 튕기자마자 원챔 고아 어쩌고 하던데.
뭐야, 원챔 고아라고 했어 누가?
원체 고아 새끼가 있어. 일단 우리 오래서 에? 뭐야? 어디 갔어?
누가 했어? 딱 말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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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간 멀씨가? 야이 다따기 새끼야.
아 가려.
말 가려서 해. 아니 내가 튕긴 건 미안한데 말을 가려서 해. 너 몇 살이야? 아니 왜 초딩 티내?
가자, 가자.
내 걸게. 걸게 걸게. 딱 기다려. 알겠지? 걸게.
야, 방송해주면 안 돼.
진짜 걸게. 아,
아 진짜 오늘 탱커 레전드다.
친구야 전화 받아 이 새끼야!
진짜 안 하겠다 이제 뭐 하나밖에 없어 자리.
전화 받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전화 안 받는다. 아이씨.
해주면 얹어주는데 뭘 그.
그치? 야, 이제 전화 왔다.
아 내가 누가 어떻게 말해봐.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혹시 아까 오버워치 하시는 분이세요?
네.
지금 몇 살이라고요? 17살?
아, 누구시죠?
뭔 누군 누구. 아, 오버워치 하시는 분 맞아요?
아, 전화 잘못 건 것 같은데요.
아, 잘못 걸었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야, 이 개새끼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그래.
누가 번호 깐 거야, 이 새끼. 개빡치게 하네?
받아라 좀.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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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혹시 오버워치 하시는 분이세요?
네, 맞아요.
멀씨, 너야?
아, 미안해, 상필이 형.
아니, 아, 미안. 야, 너 몇 살이랬어?
저요, 18살이야.
아까는 17살이라며. 이 새끼, 입 벌구네, 입 벌구.
나이가 바뀌네?
이 새끼, 나이 바뀌고 번호 바뀌고 나한테 새해 지금 이상한.
이제, 올라갔어.
웃겨, 웃겨. 너 나한테 고하라고 했지?
아이, 뭔 소리야. 원챔, 원챔.
뭔 소리야, 이 새끼. 우리 지금 스트리머가 2명인데.
아, 원챔, 원챔.
새끼야, 내가 다 들었어.
뭐 말해봐.
원챔이라고 했지. 형보고라고는 안 했어.
내가 원챔이잖아, 이 새끼.
아, 나도 닉네임 멜시 달아놓고 원챔이잖아.
거짓말하지 마. 너 나한테 욕, 그럼 나한테 욕했던 거 아니야?
나가자마자 원팀 고아 새끼라
아, 모든 원챔들에겐 한 건 맞지.
그래, 그게 나한테, 야, 고아는 심하지 않냐? 너 지금 말이
그러니까 고아는 아니지 친구.
아, 형 죄송해요. 형, 네네네.
잘못했지? 효튜브 구독할 거야, 안 할 거야?
할게요. 바로, 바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그 투수들한테 빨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마디 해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래 그래. 그 경쟁 중인데 열심히 해라.
아, 형님.
아, 그래 그래. 화이팅 해라.
네, 건승하세요.
아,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다시 뺏겼죠.
네.
됐다. 겐지 뺏길 뻔했다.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